자, 반갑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이 최근에 좀 계속해서 빠지고 있죠. 이때 한번 천팔백삼십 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이후로 한번 올려주려고 했지만 결국에 시장 상황이 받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아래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단기 추세조차도 이제 하락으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절대로 대응하지 않고 걱정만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절대로 손실 보고 있는 거 만회하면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걱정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십일만 이천 달러에서 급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비트코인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어제 좀 급격하게 빠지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도 아래로 좀 빠진 건데, 지금 여기 아래 꼬리를 보면은 굉장히 길게 말려 올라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십일만 이천구백 달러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꼬리가 이렇게 길게 만들어졌다는 거는 결국에 십일만 이천 달러를 지켜줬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봉이니까 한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 아래 부근에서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이때 한번 매도 물량이 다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래로 길게 찔러준 건데, 이후로도 당연히 뭐 패닉 셀이 나올 수도 있고, 그쵸? 그리고 숏을 따라서 진입하는 숏 불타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물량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십일만 이천 달러를 이탈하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십일만 이천 달러 이탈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십만 달러까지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는 겁니다. 여기 십일만 이천 달러 아래 자리가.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숏 물량을 터트리면서 상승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아래에서부터 이전과는 다르게 매수세가 급격하게 붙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매도 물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도 물량은 지금 여기서 어느 정도 다 소화가 됐고, 이후에는 매도 물량이 소화가 됐으니까 당연히 이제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대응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자리에서 반등하는 흐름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십일만 이천 달러도 지켜줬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상승 보여준다 그러면은 십일만 칠천 달러의 매물을 이전에 한번 소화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항을 이렇게 깊게 받지 않고 십일만 칠천 달러가 굉장히 좀 중요한 매물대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항을 짧게 받고 어느 정도 저항 나오겠죠. 근데 이 정도로 짧게 받고 다시 한번 말아 올리면서 십일만 칠천 달러 넘기면 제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신고가 경신할 수 있는 흐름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도 비트코인이 신고가 경신하는 거에 맞춰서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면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수급 들어오는 거를 빠르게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쵸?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급 들어오는 거 말씀드리고 있는데, 문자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에 버추얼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여러분 계속해서 버추얼 프로토콜 좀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한 세 번 정도 말씀드렸는데 다 보여드리기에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줬던 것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언제 사인을 드렸냐면은 사월 십일일이죠. 그래서 위로 올려보면은 사월 십일일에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팔백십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완벽한 저점도 아니에요. 그냥 수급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매물대를 뚫는 수급이 들어온 거 확인하고 안전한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매도에 대한 부분도 수급이 끊겼을 때 언제죠? 오월 이일 날에 수급이 끊겼어요. 그래서 문자를 보게 되면은 오월 이일에 매도 사인 나갔습니다. 그렇죠? 위로 보시면은 오월 이일에 매도 사인 이천오백칠십오 원에서 매도 사인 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 위로도 더 올라갔어요, 사실. 그런데 수급이 끊겼다는 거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매도세가 굉장히 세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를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전한 자리에서 매도 사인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수급을 보면서 대응을 하게 되면은 손실 보고 있는 걸 오히려 수익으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같이 이렇게 안전한 자리에서 수급을 보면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화면 중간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놓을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공유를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같이 좀 안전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좀 손실을 복구해 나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버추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삼십 퍼센트 좀 수익을 내는 좀 이제 수급을 제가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구월 이일 날에 한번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후로 구월 십삼일에 매도 사인이 나갔습니다. 그렇죠? 천구백 원에서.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렇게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가 그렇게 자주 오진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아반티스로 좀 수익을 크게 가져갔었는데, 보시면은 구월 십구일에 아반티스 종목 보이시죠? 구월 십구일 아반티스 천오백팔십 원에서 매수 사인 드렸어요. 그렇죠? 매수 사인. 그래서 아반티스를 보게 되면은 구월 십구일 날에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짧게 보면 지금 일봉으로 봐서 이렇게 아래로 깔려 있는데, 짧게 뭐 한 시간 십오 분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한 번 거래량이 툭 튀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수세가 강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 구월 이십이일에 매도 사인 나갔어요. 삼천육백오십 원에서. 그러니까 수급이 끊겼을 때, 수급이 끊긴 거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도세가 강해지고 매수세가 적어지고 있을 때 당연히 아래로 빠진다는 얘기니까. 근데 이후로 좀 더 올라갔어요. 그렇죠? 윗꼬리가 더 달렸는데 수급이 끊기는 걸 미리 보게 된다면은 위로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수급이 끊겼을 때 이제 마지막 개미 꼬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피해서 좀 안전한 자리에서 수익을 좀 더 챙겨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백삼십 퍼센트 정도 최근에 수익을 좀 드렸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제 개인 연락처로 버추얼이라고 남겨주셔라. 그리고 여러분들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추얼 프로토콜 이렇게 차트가 진행되는 동안에 세 번의 타점이 나갔어요. 수급에 대한 크게 먹을 수 있는 타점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가 그렇게 자주 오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하루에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코인들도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계속 보셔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문자 보시면은 매일 아침마다 십 퍼센트 상승할 종목들 공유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구월 십팔일에는 아반티스를 공유를 드렸는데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공유를 드렸죠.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한 시간 삼십오 분 만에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 문자 보여드리고 있는 거 제 실제 핸드폰 미러링하는 거라서 실시간으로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사진 포토샵에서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제 핸드폰 화면 그대로 띄워놓은 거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뭐 조작 같은 거 절대로 불가능해요. 그리고 화면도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더욱더 조작을 못합니다. 그리고 채팅창에 김 대표 실시간이라고 쳐보면은 입력되는 것도 보이시죠? 다른 유튜버들처럼 문자 보내준다 그러고 문자 안 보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꼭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밑져야 본전이에요. 한번 속는 셈 치고 문자 보내는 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일 분 투자하셔서 저와 같이 수익 낼 수 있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거 진짜로 구독하고 좋아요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도 힘나서 공유드릴 수 있으니까 부탁 좀 드리고요. 다시 아반티스로 돌아와서 잠깐 제가 왜 추천을 드렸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때 세력들이 돈을 밀어 넣으면서 장기 추세 위로 올렸어요. 그쵸? 그러면서 거래량은 줄어들었지만 장기 추세 가격 지켜주면서 물량 계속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거래량 슬슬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세력들이 돈을 다시 집어넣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제가 보는 게 이게 전부 다는 아니에요. 전부 다 알려드리기에는 이게 제 스킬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좀 알려드린 건데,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공유드리는 종목을 계속 보다 보시면은 언젠가는 겹치는 조건들이 보일 겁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막을 수는 없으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하는 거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영상 중간쯤에 제 개인 연락처 보여드리면서 문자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아까 문자를 남겨주셨다면은 또 보내실 필요는 없고요. 안 남겨주셨다면은 영상 중간으로 돌아가셔서 제가 설명드린 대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참여가 되고요. 대신에 제가 조건 말씀드렸었죠. 무료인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지 제가 힘이 난다.
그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은 구월 이십일인데 왜 구월 십팔일 종목이 마지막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유튜버를 관심이 좋아서 취미로 하는 거고 본업은 매매예요. 그쵸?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바빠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하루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일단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